여디셀 김주영입니다. 감사 나눔 하겠습니다. 마음은 불순종, 행동은 순종. 마음으로 순종하기 어려울 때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디니 일어난 놀라운 일들. 4년 전 2020년 5월쯤 재정적 어려움으로 고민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이들의 학비 등으로 고민이 많아 저희 부부는 목사님과 상담을 하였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재정적 부담을 갖는 저에게 잠언 31장 말씀으로 일하는 것을 권면해 주셨습니다. 부족하지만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며 행동했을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목사님 말씀을 듣고 처음에 일자리를 생각했을 때 막막함이 몰려왔습니다. 7세인 막내는 부모가 필요한 시기인데 아이는 누구에게 맡길까? 20년 정도 경력 단절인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방학 때는 아이들은 어떻게 하지? 하루 이틀 지나면서 목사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예전 설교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이삭을 죽여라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 갑자기 그 말씀이 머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머릿속에 계속 맴도는 그 말씀을 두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러던 중 유아교육 전공을 살려 낮 시간에 4시간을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발견하고 이력서를 넣어보았습니다. 어디서 나를 불러줄까? 몰라, 목사님이 일하라고 했으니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시겠지. 이력서를 계속 내보고 연락이 안 오면 난 할 말이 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거고 몰라 라고 생각하며 계속 몇 주를 계속 이력서를 내었습니다. 한 달 정도 10군데 이상 계속 이력서를 내었고 마침내 한 군데서 연락이 왔습니다. 떨리는 심정으로 면접을 보았고 채용이 되었습니다. 저를 채용해 주신 원장님께서 자기소개서를 너무 인상 깊게 써서 꼭 한번 면접을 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이건 순전히 좋은 가족교회에서 10년 동안 말씀과 각종 훈련을 받으며 소감 작성의 글을 쓰는 훈련으로 인해 제 마음의 생각들을 잘 표현할 수 있게 된 덕분입니다.
1년 반 동안 일하면서 몸이 힘들었지만 배운 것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중 수진이를 더 잘 보살펴야겠다는 생각에 육아퇴직을 하고 집안일을 챙기며 앞으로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는 분야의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경력 단절 이후 1년 반 동안 일한 경험이 도움이 되어서 방학 동안만 짧게 일할 수 있는 전공 분야의 일자리를 또 구할 수 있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돌보는 일은 목사님을 통한 부모 교육과 세 자녀를 기르면서 삶 속에서 배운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원장님은 원생들을 강약을 조절하면서 잘 훈육하는 모습이 보기 좋으셨는지 매번 방학이 되면 원에서 먼저 연락을 주셔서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모든 이끄시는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작년 2년 과정의 공부를 다 마쳐갈 무렵 교육청에서 관련된 분야의 교사 모집 공고를 보고 도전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던 경험과 2년간의 공부가 도움이 되어서 시험을 친 후 올해는 교육청에 채용되어 프리랜서 교사로 비교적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시간적 여유가 생겼고 급료는 훨씬 많아졌습니다. 알고 보니 각 분야의 쟁쟁한 분들이 지원을 했으며 경쟁도 심했고 저의 채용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남편에게 받은 금요 문자를 보내줄 때가 제일 가장 뿌듯합니다. 목사님께서 잠언 31장 말씀으로 권면해 주신 일을 해보라. 일하는 모습이 딸들에게 보기에도 좋은 엄마의 모습일 수도 있다. 권유로 직업 전선에 많은 성장을 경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전에 저는 무언가 시작하기 전에 걱정거리가 앞서서 시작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일단 순종하는 마음으로 도전해보면 무슨 수가 생긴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 학기는 낮과 밤에 서로 다른 전공 분야의 공부를 해야 되는 선택의 기로에 놓인 적이 있었습니다. 시작할 때 할 수 있을까? 남편에게 물었는데 남편이 고민하지 말고 한 주 해보고 할만하면 한 주 더 하고 또 한 달 해보고 견딜 수 있으면 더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하다 보니 정신없이 한 학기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일을 시작하라는 그 말이 상황과 현실에 맞지 않아 라고 생각하고 멈추었다면 전 지금 그때보다 안 좋은 상황이었을 거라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제가 받은 순종의 유익은 첫 번째, 많은 걱정들이 가득한 생각 속에서 빠져나와서 가벼워졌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끊어버리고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맡기면 주어진 상황에서 삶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의 수입으로 십일조를 할 수 있는 축복과 가정 경제의 보탬이 될 수 있음이 감사합니다. 세 번째, 대학에서 보내주는 국내와 해외 여행을 다녀올 기회가 주어진 것과 생각과 마음을 정리하는 힐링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번째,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하시고 시간당 급료도 늘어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순종은 제 머릿속에 맴도는 생각을 끊어버리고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영적 아버지 목사님의 조언을 순종하는 것이 자칫 목사님 말 잘 들어라 라는 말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적 관계를 통해 순종할 때 얻는 유익을 몇 년 동안 경험하고 지금도 누리고 있습니다. 영적 관계에서 순종하는 것은 매우 유익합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시간표에 나의 시간표를 맞추어 가는 것이 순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